안녕하세요. NMG컴퓨터입니다. 게이머들의 그래픽카드 선택에 있어 본인이 잘 알고 있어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잘 몰라서 주변 지인의 추천 또는 업체의 추천에 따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 스펙에 나와 있는 용어가 어떤 뜻인지 알려드리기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용어도 이해하고 나에게 딱 맞는 그래픽카드 선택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래픽카드 스펙 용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첫 번째, CUDA core입니다. CUDA core는 그래픽카드 안에 작은 요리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요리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요리를 동시에 만들 수 있어요. 게임 화면을 빠르고 멋지게 만드는데 필요한 일꾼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두 번째로 shader core입니다. Shader core는 그래픽카드 안에 페인트 예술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 예술가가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해서 우리가 게임 속에서 보게 되는 멋진 화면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ray tracing core예요. Ray tracing core는 그래픽카드 안에 조명 디자이너라고 보면 됩니다. 이 디자이너는 빛이 어떻게 반사되고 그림자가 어떻게 생기는지 진짜처럼 만들어줘요. 덕분에 게임 속에 유리, 물, 금속이 진짜 같아 보이는 겁니다. 다음은 Tensor core예요. AI core라고도 하고요. Tensor core는 AI 선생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선생님은 그래픽카드가 더 똑똑하게 생각하고 게임을 더 빠르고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가르쳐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AI TOPS. AI TOPS는 똑똑한 비서가 얼마나 빠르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AI 비서는 우리가 직접 하지 않아도 되는 게임 화면을 더 선명하게 만들거나 멋진 효과를 더 빨리 만들어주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다음은 boost clock입니다. Boost clock은 그래픽카드가 열심히 달릴 때 내는 최고의 속도라고 보면 되고요. 자동차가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을 때 얼마나 빨리 달릴 수 있는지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base clock이에요. Base clock은 그래픽카드가 평소에 편안하게 달릴 때의 속도라고 보면 돼요. 자동차가 도로 위를 천천히 달리는 기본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메모리 크기예요. 그래픽카드의 메모리 크기는 배낭이라고 보시면 돼요. 배낭이 크면 더 많은 물건을 담을 수가 있어 고화질 게임이나 큰 프로젝트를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는 메모리 타입입니다. 메모리 타입은 배낭의 종류라고 보면 돼요. 최신 배낭은 더 가볍고 튼튼해서 물건을 더 빠르고 쉽게 꺼낼 수 있어요. 그래픽카드도 최신 메모리일수록 데이터를 더 빠르게 전달합니다. 다음은 엔비디아 아키텍처입니다. 아키텍처는 그래픽카드의 설계도라고 보면 되고요. 최신 설계도일수록 더 효율적이고 똑똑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더 멋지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 DLSS입니다. DLSS는 AI가 도와주는 돋보기라고 보면 되고요. 게임 화면을 더 선명하게 확대해서 보이게 만들면서도 그래픽카드의 힘은 적게 써서 더 빠르게 움직이게 해줘요. 12번째는 PCI Express Gen입니다.
이건 그래픽카드와 컴퓨터가 대화하는 고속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신 버전일수록 더 넓고 빠른 고속도로라서 정보가 더 빨리 오갑니다. 스펙표를 읽을 때 자신이 주로 사용할 용도를 생각하세요. 게임용이라면 VRAM과 CUDA 코어, 그리고 주로 플레이하는 해상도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작업용이라면 메모리의 크기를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오늘 영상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됐다면 나에게 딱 맞는 그래픽카드를 선택해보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설명절 연휴가 얼마 안 남았는데 명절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